2018년 2월 미미월드의 새로운 장난감.
2월에는 미미월드에서 새로운 장난감들이 많이 나온답니다.
어떤 장난감이 나오는지 같이 살펴볼까요?
첫 번째, 짜잔! 내가 만드는 리틀 미미와 드림하우스.
리틀미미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집을 직접 만들어봐요.
러너를 똑똑 뜯어 가구를 만들어 배치해보세요. 리틀 미미의 방에는 디자이너가 꾸민 미미의 재봉틀과 침대 그리고 컴퓨터 등 아기자기한 소품이 가득.
와, 이거 진짜 대박! 정말 너무 기대되는데요?
리틀미미 드림하우스와 함께 내가 만드는 리틀 나나의 주방입니다.
오, 요리사가 꾸민 나나는 요리 모자를 쓰고 있네요.
나나의 주방은 냉장고, 싱크대, 그리고 각종 요리 도구로 구성되어 있어요.
또 함께 리틀 조이의 드레스룸입니다. 슈퍼스타가 꾸민 조이의 드레스룸에는 옷, 가방, 신발 등이 가득해요.
마지막으로 내가 만드는 리틀 준의 거실이에요. 리틀 준은 동물을 사랑해서 수의사가 꿈이랍니다. 야옹이와 멍멍이 함께 살고 있어요.
새로 나오는 장난감 두 번째, 졸졸 따라다니는 쌍둥이 햄찌입니다.
우리는 사이좋은 쌍둥이 햄찌, 언니 햄찌가 달리면 동생 햄찌가 졸졸 따라다녀요.
쌍둥이 햄찌가 마주보면 즐겁게 대화도 하고 언니 등 위에 올라 같이 찍찍송도 합창해요.
졸졸 달리다가도 내 손 위에만 올라가며 코 하고 쉬고 내가 주는 해바라기 씨도 얌얌얌 맛있게 먹는 쌍둥이 햄찌를 키워보세요. 세 번째 장난감, 맛있는 게 다 있는 똘똘이 편의점입니다.
우와, 삼각김밥부터 컵라면, 바나나 우유까지 있어요. 장바구니에 가득 담고 싶네요.
진열대에서 핫도그를 골라 전자레인지에 땡 따끈하게 데워요.
추천 메뉴 룰렛을 돌리면 똘똘이가 오늘의 할인 상품도 추천해준대요.
바코드를 삑 찍어 계산하고 비닐봉지 가득 담아 똘똘이랑 같이 재미있는 편의점 놀이해요.
귀여운 똘똘이 편의점 인형도 있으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뽀로로와 의사놀이를 해요. 뽀로로 병원입니다.
아픈 뽀로로를 침대에 눕히고 치료해주세요.
청진기로 뽀로로를 진찰하고 체온계로 열을 재고 뽀로로에게 주사를 놔주세요. 뽀로로 노래와 다양한 사운드가 나와요.
마지막 월드카 파워키의 멋진 자동차 세트들이 나왔어요.
먼저 경찰차 세트,
파워키로 발사하여 범인 차량을 검거하라.
월드카 파워키 동물구조차 세트입니다.
파워키로 발사하여 야생동물을 구조하라.
월드카 파워키 도로공사차 세트입니다.
파워키로 발사하여 도로를 즉시 복구하라.
와, 2월에 이렇게 많은 장난감이 나오죠.
새로 나오는 장난감들은
미미월드 프렌즈 카페에서 체험단을 신청할 수 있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미미월드 프렌즈 카페를 검색해보세요.
2월에 나오는 장난감들이 정말 많아요.
와, 오늘 보여준 것보다 많아요?
그럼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3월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